안녕하세요. 저는 잊으면 편해의 캐릭터 마음의 쓰레기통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머리에서 코끼리를 사라지게 만들 거예요. 한번 저를 따라해보세요. 절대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세요. 어때요? 머릿속에서 코끼리가 사라졌나요? 이번에는 고양이를 잊게 해볼게요. 절대 고양이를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고양이를 생각하지 마세요. 어때요? 고양이가 사라졌나요? 아마도 고양이가 머릿속에 선명하게 남아있을 거예요. 무언가를 잊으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그건 더 머릿속에 남게 되니까요. 그런데 혹시 고양이를 생각하는 동안 코끼리를 생각하셨나요? 아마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처음에 뭐라고 했죠? 코끼리를 사라지게 만든다고 했어요. 그 약속은 지킨 것이죠. 무언가를 잊고 싶은 일이 있을 때는 잊으려 노력하지 말고 그냥 아무거나 해보세요. 잊으려 노력하지 않아야 잊을 수 있습니다. 도와드릴게요. 잊으면 편해.